예, 그리고 요즘에는 그 남녀 간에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이 많이 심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꼰대질에 관한 내용도 이 책에 담겨 있어서 재밌게 읽었습니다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기성세대를 보면서 꼰대질 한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었는데 어느새 저도 뭐 그런 나이가 된 것 같고 사회에서도 그 위치가 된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.
꼰대가 된 거야, 이제.
그래서 요즘 그 90년대생이 온다라는 책이 있잖아요.
네, 유명하죠.
이 책을 저희 회사에서도 뭐 교과서처럼 막 이수하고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저는 정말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상황들이 자꾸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우울한데 그런 방법을 좀 피할 수 있는 것들
음,
네.
또는 무작정 들어주고 따라만 다니고 들어주는 게 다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노하우가 있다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다른 사람, 특히 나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내가 애정하고 있는 사람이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조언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많죠.
조언은 많이 하죠.
많이 하세요?
네.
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조언 많이 하세요?
애정하는 사람인데?
만만한 사람.
애정하는 사람?
네.
그리고 만만한 사람.
만만한 사람. <laughs> 잘 들어주는 사람한테 또 하게 되겠죠, 아무래도.
네. 그러니까 저도 조언 그 말 그대로 하는 꼰대질하고 이불킥을 한 적이 있는데요. 저도 가끔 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사고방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무슨 고생을 하든 다 지가 고생해봐야 안다.
경험해봐야 안다.
예, 경험을 해봐야 그만큼 느끼고 성장할 수 있다. 물론 그 고생에서 성장 못하고 느끼지 못한 사람들도 많아요. 그럼 그게 그 사람의 그릇이라고 생각해요.
네. 음.
그렇죠.
그리고 생각해보면 여기 계신 분 두 분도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셨나요? 말 잘 들으셨어요? 어때요?
그때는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와보면은 아니네요.
어?
예.
반 듣고 반 안 듣고 그랬죠, 뭐.
네.
네.
안 그랬죠.
저도 사실은 고집이 엄청 세요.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가, 저희 특히 아빠가 항상 공무원이 되라고. 그리고 대학교를 딱 진학을 하고 나니까 이제는 군인이 되라, 여군이 되라.
군인?
내가 군대 갔다 왔을 것 같다 그랬잖아.
아, 관심이 있었네.
<laughs>
<laughs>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. 근데 지금 제 직업은 그거하고 완전하게 거리가 멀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아무리 옆에서 조언을 해도 그 얘기를 하든 안 하든 지 인생은 지가 지 맘대로 살더라.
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거죠.
네. 그래서 저는 그래요. 지금도 생각에 저는 우리 직원들이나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정말 자기 인생을 너무너무나 열심히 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열심히 안 사는 사람들은 없어요.
그렇죠.
그렇잖아요.
네.
맞아요. 바쁘고 매일 잘 살죠.
예, 다들 바쁘게 살고 다들 자기의 삶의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살아요.
그렇습니다.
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갈 거예요. 다만 그 사람들이 궁금해서 물어보면 최선을 다해서 얘기는 해줘요. 꼰대는 물어보지 않았을 때 계속 넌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계속 그 사람한테 원하지 않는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죠.
아, 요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.
예, 예. 그쵸. 근데 정말 그 사람들이 필요하다면 그때는 나한테 질문을 하거든요. 그럼 그때만 대답해줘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어,
그리고 그렇게 대답을 해줘서 그럼 이 사람이 이쪽에 관심이 있나? 그럼 내가 도와줄까?
음,
그리고 도와주려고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이 친구가 안 끌려올 때가 많아요.
음,
그러면 굳이 이거를 그냥 그래 네 인생이니까 알아서 해 그러고 놀 수 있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걸 집착을 해요.
음,
왜 너는 나한테 물어보고 내 말대로 하지 않아? 내 말이 정답이거든?
음,
이것 또한 자기만의 뭐라고 하죠? 아집이라고 해야 되나?
그쵸.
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묻지 않는 거는 얘기하지 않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.
음. 근데 말씀하신 대로 요즘 친구들은 정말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것들은 서슴지 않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네,
그런 면에서는 기다렸다가 그런 부분들이 왔을 때 잘 이렇게 해주면 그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
네, 네. 그 친구들이 원할 때 해주는 게 진짜 도움인 거죠.
아, 그게 포인트네요.
네, 네.
원할 때 하는 거. 내가 그냥 내 기분에 느껴서 막 해주는 거는 안 되는 거고.
사실 내가 해주고 싶은 거는 내 집착이죠, 뭐.
그쵸.
네.
맞아요.